솔직히 뭐 예, 헤어져도
어.
음.
그렇게 명품백을 멋있게 딱 선물한 이런 남자를 만나야지.
그렇지. 그 백을 보면서 계속 남자가 생각이 나지.
그렇지 않아? 그치?
어. 네.
가끔 지금도 생각난다니까.
어. 저 남자가 정말 마음에 든다. 본인들이 사줄 수도 있나요?
저는 주로 사줘봤어요.
서로 사랑하면 있잖아.
어허.
뭐든 서로 해주고 싶지 않아요?
음.
뭐 해준 게 있어요?
저는 온 몸을 다 쳤어요.
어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요즘 그 김현영님의 물 사건.
재수없어.
진짜 그 인기가 대단했어요.
그렇습니다.
제가 웬만한 티비 출연했을 때랑 비교도 안 되게 남자들한테 <laughs> 연락이 그렇게 많이 와갖고 그래서 그물이 아니라고 <laughs> 내가 계속 얘기를 하고 다니느라고 너무 힘들었어.
어? 아. <laughs>
또 김혜영님의 그 발기부전.
저한테도 연락이 엄청 오는 거예요. 아, 그 딴 게 도대체 뭐냐고. 여자들이 더 많이 와, 연락이. 그게 왜 궁금하죠?
어, 그 너무 궁금하거든요.
진짜 사랑이라는 거는 육십이 돼도 칠십이
음.
음.
돼도 있잖아.
음.
이 설레는 거는
음.
아.
똑같대.
음.
김현영 님도 그런 느낌은
아, 저는 좀 설레봤으면 좋겠어요.
아야. 음.
대머리가 왜 사랑하지 못하는 줄 알아요?
대머리가 사랑을 하지
사랑하지 못하는 이유.
어, 대머리가 사랑하지 못하는, 어, 헤어나올 수가 없어서.
못하는 이유? 대머리가?
<laughs> 어,
대머리가 사랑을 하지 못하는 이유는 헤어나올 수가 없어서라는
헤어나올 수가 없었어.
음.
갑자기 겨울스러운 썰렁함을 김현영 님이 들고 나오셨는데, 남자친구는 떠나도 명품백은 나한테 남는다.
그건 맞는 말이에요. 떠났지만은 명품백은 아직 남아있어요.
어,
저도 명품백은 오래된 것들은 많이 있죠.
어, 명품백을 서로 주고받았어.
예. 음.
근데 그거를 돌려받아야 되느냐? 그냥 두고 떠나느냐? 이런 논쟁도 좀 있었는데,
유치, 치, 정말 쪼잔하고 치사한 인간들은 다 돌려달라 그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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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근데 연예인들이 이런 거가 되게 많더라고. 명품백 받고 해외여행 가고 이걸 갖다 나중에 헤어질 때는 몇 배로 더 갚게끔 막 오픈시킨다 이래갖고 막 쫄쫄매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음.
그 내가 아는 또 언니 얘기 나오는데,
아는 언니, 어, 그거 재밌어.
<laughs> 음,
아는 언니.
어, 갈라설 때
어, 또 터집니다.
응,
순서까지 이거는 내가 사온 거고 저거는 네가 사온 거고 이렇게 밥솥까지.
어.
그리고 이제 뭐 집을 이 사람 이름으로 증여를 해줬잖아.
음.
응.
증여는 어떻게 보면 이 와이프의 재산이잖아.
그치?
그 집까지 깡그리 다 뺏어가는 거야. 팔려.
북한에서도 뭐 이런 남녀끼리 선물들을 주고받고 하나요?
거기도 물론 이제 명품 백이 있고 뭔 하지만은 대부분 다 상류층.
음.
예, 그 상류, 예, 층의 사람들만이 이제 구경할 수 있고 뭐 할, 만질 수 있고 한 거지.
평양 쪽에. 음.
대부분의 나머지 북한인들은 먹고 살기 바쁘니까.
아, 현실은.
음,
예, 뭐,
음.
맞아, 맞아. 그렇겠다.
그 뭐 처음에는 이제 루비똥이라 그랬을 때
음.
음,
무슨 똥이요? 이러고 이제 뭐 이런
<laughs>
그렇지.
식으로 <laughs>
음, 음.
어.
전혀 이름조차도 모르는 거야.
<laughs>
음.
<laughs> 그러니까
내가 남자친구한테 아우 나 저쪽에 가서 저기 좀 까르띠에 좀 봐야 되겠어. 그때 깔때기?
음.
<laughs> 진짜 남자들은 몰라, 명품 이름.
잘 몰라요.
예.
저는 기본적으로 명품백에 대한, 음, 아니요.
사줬어요? 사모님한테? 하나도?
네네네.
지금까지?
예, 예, 예. 저희 그 친구도 별로 안 좋아해요.
아유,
어.
안 좋아하는 사람이 어딨어요.
이 남자들이 이렇게 모르는 거야.
아유, 사주면 다 좋아하지.
어, 별로 안 좋아한대.
응, 좋아하지.
당연히 아 여보 괜찮아 괜찮아 이러니까 아 이 사람 별로 안 좋아하는 거 이렇지만
응, 응, 응.
아, 그래요?
여자들은 사모님 생일이 언제예요? 선물 뭐 하셨어요?
뭐 수준에 맞게 수준. <laughs>
백? 이백?
아유, 그 정도 갖고 안 되죠.
삼백? 오백?
오백?
천?
천?
아유, 뭐 두 분이 생각하시는 그 이상일 거예요, 아마.
와 멋있다.
오, 재벌이네.
이거 멋있네. 진짜?
그럼요.
뻥치지 마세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뭘 사주면 제가 상대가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잖아.
어.
그러니까 알아서 해라.
음,
그더라 언니.
음, 음,
음, 음,
진짜. 아, 명품 백은 뭐고 이제는 현찰이 좋아.
음, 음.
<laughs> 그렇지 않아?
음. 현금이 좋지.
어.
그래도 헤어지면 저, 에, 헤어져도 된다.
기억에 남는
명품백 사주고 나면.
아 그런 남 솔직히 뭐 예, 헤어져도
어,
음.
그렇게 명품백을 멋있게 딱 선물할 이런 남자를 만나야지.
그렇지. 그 백을 보면서 계속 남자가 생각이 나지.
그렇지 않아? 그치?
어,
와, 이 남자 어.
들을 때마다 생각이 나고.
어, 멋있었네.
그 난 예, 가끔 지금도 생각난다니까.
어, 어,
그거 볼 때마다.
음, 어, 누구야?
어. <laughs> 근데 제가 두 분한테 궁금한 거는 지금 이제 남자친구가 사준 명품백이잖아요.
음,
응.
음.
만약에 우리 현영님하고 혜영님도 저 남자가 정말 마음에 든다. 그럼 명품백을 본인들이 사줄 수도 있나요?
저는 주로 사줘봤어요.
아, 받는 게 아니고.
어.
받는 게 아니라 저는 어렸을 때 좀 잘 나가갖고 항상 돈이 많아갖고 남자 쪽에선 돈이 없었어요.
어, 그렇죠, 그렇죠. 어,
뭐 여행 경비도 제가 대고. 음.
음,
그 이십, 삼십 대는 거의 제가 다 썼던 것 같아요.
음,
남자한테 뭘 받는다는 거는 한 사십 대 정도에 알았던 것 같아요.
아, 그러셨구나. 우리 혜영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서로 사랑하면 있잖아.
어허.
음,
뭐든 이제 서로 해주고 싶지 않아요?
음.
음.
어, 저도 그런 쪽인 것 같아.
뭐 해준 게 있어요?
예? 저는 예, 온 몸을 다 바쳤어요.
아, 오, 오, 럭키 비키.
온몸을 다.
야, 그렇죠.
어.
A사, B사, C사 필요 없습니다.
네.
음.
김혜영사 명품 몸.
아, 김영사로 그냥 전체를.
아우, 그렇습니다.
음.
최고의 명품이죠. 우리가 이제 뭐 젊어서도 사랑도 뜨겁게 해보셨고, 조금, 아, <laughs>
나는 안 해봤다니까. 아, 나는 맨날 짝사랑.
우리 이제부터라도 김현영 언니의 남친 찾아주기.
어허. 음. 어, 어떤, 예를 들면 키는 어느 정도?
어?
아니, 나는 키 이런 거 안 보고.
어.
지금은 이제 남자친구가 밥 사주고 좀 좋은데 여행도 가고 그러면 엄청 부자 되는데.
음. 음. 음.
<laughs> 그런 사람 만나고 싶은데 언니가 맨날 네 나이를 생각하라고.
어.
이제는 인생을 조용히 정리하면서
음. 정리하면서.
하루하루 숨 쉬는 거에 감사하고 <laughs> 건강하게 나가서 유튜브 찍는 거에 감사하지.
아니에요.
어, 우리 언니 자꾸 그렇게 기를 죽여갖고.
아, 무슨 말씀이세요? 더군다나 물도 많이 나오고, 콧물, 뭐 눈물, 뭐 다 나오잖아요.
아직 물도 많이. 그렇죠. 예.
아, 그래서 아마 이 프로그램을 보시는 대한민국의 남성 여러분, 과감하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미녀 우리 김현영님에게 대시하시기 바랍니다.
물이 많은 여자 김현영 씨. 네.
예.
아니 얼마 전에 제이가 왔긴 왔는데
네네.
오!
어, 왔어요?
그때 같이 가려고 그랬어 우리.
아, 그래?
산부인과에서 명기를
어.
아, 그때 아, 아셨죠?
만들어준다고. 음, 음, 음. 되게 유명한 산부인과 의사 여자분인데 현영아 네가 대한민국 일 호 명기라고 이마에 써붙이고 다니면 <laughs> 어떻겠냐고.
음. <laughs> 오.
그래서 그렇게 만들어줄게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그랬더니 모 연예인이
와우.
어허.
결혼을 했는데 그분이 깡패였대.
오.
근데 어, 남편이 깡패였는데 그분이 거기를 딱 정리해서 결혼을 했는데 너무 좋아갖고 깡패가 목사님이 된 거야.
남편이
아.
그래서 이게 명기로 만들 수 있대. 좀 고민 중이지.
음. 음.
만들어갖고 나올까? 근데 그러면 어디다 써먹지?
음.
아니 근데 나는 굳이 안 만들어도 되는 게 나는 애도 안 낳고 사용도 별로 안 했고 근데 굳이 내가 왜 만들어?
대시하시고. 음. 음. <laughs>
새 거잖아. 그렇게 애도 안 낳고. 그래서 고민을 하는 거야. 내가 애도 낳고 뭐 사용을 좀 많이 했으면 리모델링을 싹 한번 해서 명기로 <laughs> 태어나고 싶은데 그래서 내가
음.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사우나에 가서 물어봤어.
음. 음.
내 또래 여자한테.
음.
아이 내가 이런 제의를 받았어. 명기. 그랬더니 어머나 나 했잖아.
음. 어, 진짜?
어 했대. 그래서 헉, 언제 그랬더니 오 년 전에 했대.
아.
음.
그래서 어때? 너 남자친구 있어? 그랬더니 어 남자가 엄청 좋아하더라고. 그거 할만해 이러더라고.
어. 음.
코 수술, 눈 수술만 하는 게 아니라 그 부분을 예쁘게 만들어야 된다.
음.
그래야 남자가 좋아한다. 어 이렇게.
해주는 사람 있으면 하지. 나라도 하겠다.
그래서 그때 내가 전화했더니 칠월 이일 날 방송 있다고 그런 거야. 내가 그걸 널 데리고 가려고 했더니.
음.
아, 그렇게 얘기했으면 내가 방송 날짜 바꿨지.
미련이 있네, 미련이. 미련이 있어. 미련이.
녹화 날짜를 바꿨지.
방송 날짜 바꿨어.
미련이 있어.
아, 정말. 피알, 우리 보고 연예인이니까 이제 그냥 해주고 그거 가지고
그렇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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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라는 건데, 그때는 언니만 피알해.
너는 안 하고?
<laughs>
<laughs> 나 명기 이러고 다니고.
가난해도 사랑만 있으면 될 것 같다.
남자가 성공했을 때 여자를 끝까지 사랑해주면 그건 진짜 사랑인 거야. 그리고 여자는 남자가 초라해졌을 때 그때도 사랑해주면 그게 진짜래.
음, 그렇죠. 예, 예.
나도 들었는데, 지금, 어, 어, 어.
어, 그 생각이 안 나지.
가난이 찾아오면 사랑도, 사랑이 떠난다라는 말이잖아.
음, 음, 그렇죠.
그쵸?
그거는 맞는 것 같아.
근데 그거는 나는 솔직히 한 사십 대까지는
응, 응,
음,
가난이 찾아오면 떠날 것 같아. 근데 오십 대 한 중반 이후부터는 남은 생이 길진 않잖아.
음, 음,
사십
응,
음,
대보다는.
응, 응.
그러니까 우리 두 사람이서 밖에 나가 노가다를 하더라도 열심히 일하가 아니야?
음.
어.
절대 밑으로 내려갈 수는 없어.
어,
어, 만일에 둘이 즐겼던 거를 그걸 못하는 순간 그건 안 돼.
절대 노가다?
돈이 없으면 무조건 안 돼?
어, 돈이 없는 순간 사랑은 창문 틈으로 나간다고 그랬어.
아.
아.
절대 안 돼.
음.
대신 어, 사랑이 없는데 돈만 있어? 이건 가능해. 왜 가능하냐? 돈으로 즐길 수 있는 것들을 즐기면 되거든.
음.
내가 좋아하는 취미생활하고 내가 좋아하는 일들을 하면 바쁘니까 그건 지나가. 그리고 용서가 돼.
음.
근데 아무리 사랑해도 그 사랑은 길지 않고 거기다 돈까지 없다? 이거는 그 사랑이 유지가 안 돼.
음.
내가 상훈이 오빠, 우리 개그맨 남자들이 여자를 굉장히 잘 꼬셔요. 왜냐면 이게 좋으니까 금방금방 넘어간다고.
음. 음.
근데 오빠 주변에 항상 여자가 많아서 내가 오빠한테 그랬지.
음.
요즘도 여자가 그렇게 많이 그랬더니 오빠 혼자 산대.
음.
어머, 오빠 왜 여자가 없어? 그랬더니 야, 남자가 옛날에는 재밌는 거 좋아했는데 지금은 능력이 없으면 안 돼서 그래서 오빠가 이 사업을 시작한 거야.
음.
돈을 많이 벌으려고 이러더라고.
음.
무슨 사업? 명기 사업?
음. 그래갖고 그 나더러 현영아 축하한다 그래서 왜 오빠 그랬더니 네가 당첨됐어 이러더라고.
아.
그래서 그날 전화가 와갖고 그 누구 연예인 한 명도 없니 그래서 내가 있어 김혜영이라고 같이 갈게 그랬더니 <laughs> 혜영이가 못 와갖고.
만약에 가장 내가 얼굴에서 아쉬움이 있어 성형을 한다.
음.
한 군데만 한다 그러면 어디를 할 것 같아? 그러니까 봐.
어저께 때를 이렇게 밀었는데 내가 그래서 어 저기 제가 지금 목이 없죠 이랬어.
아니, 거기는 기본이고.
그랬더니 어 거북이잖아.
음.
<laughs> 거북이 목 나온 거 봤어? 내가 어저께도 한 방 먹고 왔어. 아니 물론 전체적으로 비율도 마음에 안 들고 그러지만 조금 지금 신경을 쓰면 목이 좀 빠졌으면 좋겠다.
음. 아, 목이 좀 긴
어 목이 좀 어
아.
가느다란 목.
이렇게 좀, 좀 빠졌으면 좋겠다.
오케이.
목 빼는 수술은 없는데.
그건 바람이니까. 우리 김혜영님은 혹시 만약에 하신다면.
얘도 완벽해요
예?
그러니까 완벽하니까.
몸매는. 어 뭐 어디가
아유, 무슨 뭐가. 아, 저도 이, 여기 하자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어.
왜 없겠어.
어디가 하자가 있어.
<laughs>
없어.
아직 명기 수술 안 했잖아.
아, 그게 하자네. 그게 하자.
아니, 누가 그걸 하자래. 이 사람이, 이 사람이.
하여튼 뭐 훌륭하신 두 분과 함께 오늘은 명기 강의 잘 들었고요.
그냥 그 관심이 있다는
쉬었다 해야 되겠다.
어.
거지. 누가 하자라고 그랬어.
어.
이분이 이게 하자네. <laughs> 진짜.